이제 만수는 최선출을 제거해야 합니다. 원작 소설을 읽었던 입장에서는 이 영화가 이 인물을 어떻게 죽일지 기대했습니다. 원작에서는 이 부분에서 주인공이 실수를 저지릅니다. 원래는 제거 대상의 집에 잠복해 있다가 그가 집에 오면 죽이려는 계획이었는데 깜빡 잠이 들어서 발각되고, 그래서 어떻게든 말을 지어내고 그런 임기응변으로 두 사람이 술자리를 갖는 걸로 설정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쩔수가없다 해서 만수는 처음부터 최선출 앞에 당당하게 나타나서 그의 팬이라는 식으로 다가서죠. 이 시퀀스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역시 만수가 그동안 앓고 있던 이를 스스로 뽑아버리는 장면이었습니다. 만수가 드디어 자신의 본질적인 면을 완벽하게 되찾은 그런 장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후의 행동을 보면 이전에 그가 벌였던 살인 행각과는 달리 주저하거나 머뭇거리는 것도 없죠. 구본모는 이하라가 묻었고 고시조는 만수가 스스로 땅에 묻었는데, 이번에는 아주 대범하게 시체를 없애지 않고도 완전 범죄를 스스로 기획하는 겁니다. 이후 만수가 최선출이 다니던 회사 문제지의 면접을 보게 되죠. 예전처럼 수염도 기르고 있고 한껏 여유로운 미소도 짓고 있고 면접관들과 웃으면서 대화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도 만수가 최선출이 가지고 있던 어떤 멋스러움, 낭만 이런 거를 흡수한 게 아닌가, 그걸 흡수하면서 강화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랫동안 그가 나온 유튜브 영상과 인스타그램 영상을 보면서 그를 선망해온 만큼 자신도 모르게 그런 롤모델인 최선출처럼 행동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